덴티스 대표 심기봉입니다. 우리 덴티스는 IDS 2019의 치과계 디지털 변화에 맞춰서 3D 프린터인 제니스D와 자체 개발한 소재, 또 자체 개발한 경화기인 제니스 큐어를 집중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글로벌의 많은 고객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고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. 임플란트 부분도 우리 신제품인 SQ와 SQ 가이드 키트를 소개를 하였고, 또 우리가 아직까지 딜러가 없는 그런 신규 국가들의 딜러 상담도 2년 전보다 훨씬 더 많은 해였습니다. 임플란트는 전 세계 45개국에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원래 이번 IDS의 새로운 시장의 고객들을 많이 만나서 아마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. 고객들이 와서 우리 덴티스를 보면 다들 놀라워합니다. 임플란트 회사로 출발해서 LED 등, Luvis, 3D 프린터 제니스까지 출시되는 걸 보고 덴티스를 혁신적인 기업으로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뭐 그런 노력들 덕분에 신규 고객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